큰 물고기를 놓쳐서 속상했던 경험 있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KastKing 탄소 방적 주조 낚싯대와 함께라면 게임 체인지. 이 낚싯대는 최대 삼십 파운드의 강력한 힘을 자랑해요. 배스는 물론 파이크도 거뜬히 잡아낸답니다. 빠른 액션 덕분에 낚시의 긴장감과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큰 배스를 쉽게 잡았다고 해요. 그 손맛 진짜 대박이라네요. 최고의 낚시 경험을 원하신다면 KastKing 낚싯대가 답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햇빛 너무 강해서 눈뜨기 힘들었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가와사키 편광 낚시 선글라스가 여기 있어요. 이 선글라스는 유브이 사백 기능으로 햇빛과 자외선을 막아주니까 눈을 시원하게 지켜준답니다. 운동할 때나 운전할 때도 스타일은 그대로, 성능은 짱짱하게. 실제 사용자들은 강한 햇빛 속에서도 눈이 편안했고 특히 운전하거나 스포츠할 때 유용했다고 해요. 이제 여러분도 가와사키 선글라스로 멋지게 눈을 보호해보세요. 낚시 초보자 여러분, 무거운 장비 때문에 낚시 가기 망설여졌나요? 걱정은 이제 그만! 딱 필요한 아이템 Bassdash 낚시 가방이 여기 있어요. 이 가방은 경량 디자인으로 장비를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답니다. 실용적인 전술 디자인 덕분에 모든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초보자도 프로처럼 멋지게 낚시에 집중할 수 있죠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가성비가 좋고 품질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아요. 특히 낚시 장비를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딱이라는 사실. Bassdash 낚시 가방 하나로 낚시의 재미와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신세계로 떠나볼 시간이에요.